안녕하십니까. 톡톡이는 또 빙어 짬낚시를 떠납니다. 어디 가시냐고요? 톡톡이는 마 시간이 없어 늘 경산 집 근처에 있는 저수지로 가고, 그러고 또 오래 낚시 못하고 짬낚만 합니다. 그리고 늘 동영상 찍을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재미로만 찍어도 안되고 고기 잡는 것만 찍어도 안되고 동영상을 보고 막 조금이라도 유익한 정보가 하나라도 있어야 안되겠습니까? 그래가지고 막 톡톡이는 오늘 빙어 낚시를 하는데 없어도 되지만 있으면 편안한 제품들이라는 이런 커다란 주제를 가지고 한번 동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이 내용은 순수한 톡톡이의 개인 생각이니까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아, 도착했습니다. 포인트에. 보링 비트로 먼저 얼음을 뚫어야지. 아니다, 오늘은 없어도 되지만 있으면 편리한 용품이라는 주제니까 남이 뚫는 구멍을 찾자. 자, 보링 비트 안 가져오신 분들 톡톡이처럼 이래 막 얼음 구멍 찾으세요. 아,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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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요 있네. 요 뭐 낚시했네. 그나마 딱 도착했는 거기다가 막 이런 팩으로 막 콩콩 두드려 보이소. 아니다. 야, 얘는 낚시했는지 며칠 됐다. 이거 도저히 못 뜯는다. 일 차는 실패했다. 다른 구멍. 오늘 낚시했는데 찾아야 돼. 오늘. 아, 이거 물 좀 있어. 이거 됐네. 아, 이거 됐네. 아, 요거는 막 금방 뚫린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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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막 요래 뚫으면 됩니다. 대신에 막 힘이 조금 듭니다. 제가 말씀드린 거는 요런 거 가지고 쫙 뚫으면 편안하다 이 말입니다. 요렇게 편안하게 뚫는다 이 말입니다. 저는 솔캡을 요렇게 딱 꼽아 솔캡을 씁니다. 이거 안 꼽아도 됩니다. 대신에 살얼음이 자꾸 오르니까 어는 얼음을 자꾸 퍼내는 고생만 하면 됩니다. 없어도 됩니다. 저는 제일 먼저 검정이 넣어서 빙어를 집어를 합니다. 집어 안 해도 고기 잡을 수 있죠. 대신 피딩 타임 때 고기 잡으세요. 톡톡이는 막 항상 집에서 이렇게 구더기를 달아옵니다. 강풍이 부는 이런 데서 구더기 달 자신 있으신 분은 여기서 다시면 됩니다. 이것도 안 달아와도 됩니다. 없어도 됩니다. 자, 오늘은 전동릴 한 대, 그리고 알스로드 한 대, 두 대를 장착하고 짬낚 시작합니다. 자, 이끼리 들어오네. 히트 릴링, 릴링합니다. 젖고기입니다. 건전지가 다 됐나, 이. 자, 젖고기입니다. 엄청 크죠? 자, 용성지 젖고기 엄청 큽니다. 사실 이런 올라운드 받침대, 올라운드 거치대 없어도 되죠. 아무데나 놓으면 되죠. 하지만 요래 딱 거치놓고 낚시를 하시면 편안합니다. 없어도 되지만 있으면 편하다고요. 전동릴도 마찬가지죠. 이런 전동릴 거치대 있으면 편안하게 놓고 뭐 다른 일도 할 수 있지만 이거 없어도 아무데나 놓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고기를 잡으시려면 바닥을 찍고 살짝 들어주고 바닥을 찍고 살짝 들어주고 이 고배질은 필수입니다. 뭐 고기 안 잡으시려면 고배질 안 하고 이렇게 가만히 두시면 됩니다. 그럼 고기가 잘 안 잡힙니다. 릴링. 고배질하면 올라온다 고기가. 고배질은 필수입니다. 자, 릴링합니다.
자, 잡히죠. 자, 그리고 요즘은 이런 빙어틀이라는 게 있습니다. 옛날에 손으로 트는 게 빙어를 잡으면 빙어틀에 턱 넣고 이렇게 당깁니다. 턱 당기면 턱 빠지죠. 일명 빙어틀이라는 요 제품이 없으면 손으로 빙어 떼면 됩니다. 대신 손에 냄새가 좀 많이 날 겁니다. 이것도 있는 게 편하겠죠. 여러분, 덕이는 또 어떻게 달죠? 저는 역핀으로 답니다. 우선 덕이를 한 마리 이렇게 딱 꼽았어요. 그리고 핀셋에 보시면 홈 있죠. 홈에 홈에 바늘을 딱 대고 쭉 당겨줘서 이렇게 쭉 당겨줘. 딱 빠지죠. 이런 역핀 없으면 막 손으로 달면 되죠. 하지만 역핀이 있으면 편안합니다. 히트 릴링합니다. 전동릴이 지금 영시 찬습니다. 이거 맛이 갔습니다. 전동릴 야도 있으면 편리하지만 건전지가 없으니까 아무 짝에도 쓸모없네. 야, 니는 좀 쉬어라. 전동릴은 이제 집에 보내버리고 이 아이스로드로 낚시를 시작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더 좋죠. 입질 파악이 더 용이합니다. 예민한 입질에는. 자, 아이스로드도 마찬가지죠. 바닥에 찍고 들어주고 바닥에 찍고 들어주고 탁 하면 딱 이렇게 정착합니다. 자, 릴링합니다. 여기도 고기가 많네요. 릴링. 자, 고기 나오느라 아, 나오면 많아. 자, 고기 보이시죠? 로드에 오는 고기입니다. 이쁘다. 여러분, 텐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있으면 편하겠죠. 톡톡이처럼 막 이렇게 바람 부는데 노지에 앉아가 덜덜 뜨는 카마 텐트 속에 하면 낫겠죠. 히트 돌리고 돌리고. 자, 이것도 안 해도 됩니다. 톡톡이가 왜 이카노 하면 하면 즐겁잖아요. 안 즐거우면 되지. 노래 안 하면 되지. 노래 안 한다 카이 고기도 없다. 마. 춥다, 집에 가자. 이 고기가 큰 고기가 대반 표시나죠. 일반 고기랑 틀리죠.